여기 은밀하게 먹방을 준비 중인 한 회원이 있습니다. 스멜. 이제 먹기만 하면 되는데 불현듯 나타난 먹방계의 빌런.
짜잔.
회원님?
딱 걸렸다?
회원님? Good morning.
저승사자라도 본 것 같은 눈빛. 초당 백 칼로리를 소모하며 도망쳐 보는데
어디서 태어났어? 어디서 태어났어? 어디서?
지치지 않는 추격자의 허벅지.
어디 어디 어디?
막다른 길목에 놓인 한 마리의 양.
아이씨.
더는 그를 피할 수 없습니다. 지금이 마지막 기회.
먹을 거야. 먹을 거야!
그때 빵을 두고 벌어지는 힘싸움. 밀고 당기면서 균형을 무너뜨리는데 방심한 그 순간 뺏겨버린 빵. 그런 저승사자를 건든 양아치들.
넌 나한테 이 모욕감을 줬으니께.
헬스장 전단지를 들고 나타난 동네 클럽 양아치 형님들. 하필이면 상대가
음, 맞네. 누가 마음대로 우리 구역에 이딴 전단지를 뿌리랴?
이게 바로 등 근육의 힘.
여기 클럽이 아니라 헬스클럽인데.
아! 네가 헬스클럽 다녀봤어? 이 시간에 헬스클럽 문을 여는 게 이게, 이게 말이 되네.
오지 말아야 할 곳에 발을 내디딘 그들.
오셨잖아요. 이렇게 늦은 시간에.
뭐라는 게 이 자식이 이게.
바로 체크에 들어가는 헬스에 미친 관장.
상하체 밸런스 부족, 그리고 반말 금지.
그대로 운동시키기.
특별히 양보해드리는 겁니다. 질서 유지, 본인 차례 아닙니다.
헬스의 신이 내려주는 운동의 기쁨.
하나, 둘, 하나, 둘. 뭘 했다고 찡그립니까? 하나, 둘.
운동으로 참교육시키는 현중.
순발력 포함 모든 부분 최하. 어쨌든 뭐 잘 들어오셨습니다, 회원님.
그런 헬스에 미친 남자를 만난 세상 가장 무기력한 헬린이.
가능합니다. 다만 이제부터 지옥 같은 시간이 될 겁니다.
어차피 지금도 지옥이에요.
지옥 같은 시간에서 벗어나고픈 미란. 하지만 진짜 지옥은 존재합니다.
시작하시죠.
순식간에 험한 곳으로 변하는 헬스클럽.
어? 어? 이게 다 뭐야?
근육을 만들지 못하면 죽음뿐인 이곳.
회원님은 전남친을 만나기 전까지 한 사이즈를 줄여야 합니다. 우리는 세 가지 지옥을 거쳐 회원님의 몸뚱이를 심판하게 될 것입니다.
과연 그녀는 지옥 같은 시간을 버틸 수 있을까요?